서영 언니.
안녕하세요, 서영언니입니다. 이제 메이크업 끝나고 이거 비녀 꽂는다고 엄청 고생했어요, 지금. 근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, 비녀가. 저가 아니고 비녀가. 김밥 먹으러 갑니다. Hi there. How are you? How about my hair today? Like a Korean star, and this is a 비녀, and I'm going to wear hanbok. Yeah, like a competition. <laughs> Bye. 지금 대회장에 도착을 해서 이제 내릴 거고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 지금 줄이 서 있거든요. 이렇게. 아마 이쪽이 이제 저랑 같이 하는 그런 거일 거예요. 요즘 안에서 차량이랑 일반 사람들이 못 들어와요. 밖에서 제가 오늘은 브이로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잠시만 이따 뵐게요. 이제 20분? 15분 남고, 근데 진짜 좋은 게 주차장이 바로 옆이어가지고 바로 옆에 차 있고 막 이래서 되게 편해요.
참석하신 모든 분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
솔방울 아빠 안녕.
솔방울 아빠 안녕.